아이고, 여기 가느다란 이 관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예,
여기 동맥류고, 그래서 요 까만 게 코일이라는 겁니다.
예, 예,
이게 넣기 시작하는 거고, 이게 이제 입구가 넓어서 제가 뭐 스텐트 같은 거 넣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스텐트를 넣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코일을 새카맣게 감아주는 겁니다.
예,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채워 넣는 거예요.
예, 예.
코일을 계속 채워 넣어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고, 계속 채워 넣고, 채워 넣고, 그래서 이제 보시면 마지막에,
아유, 그 어려운 걸 왜 했어요? 뭐, 우리 코일이 쉽게 잘 들어갑니까?
예, 다행히 그래도 이게 이제 빨리 끝난 거예요.
아,
굉장히.
아이고, 난 왜 이리 빨리 끝났나 싶어가.
예, 이게 수월하게 잘 들어갔기 때문에 환자분 복이죠, 그게.
난 또 부르길래 또, 아이고, 이것도 중간에 잘못됐나 싶어가. <laughs> 나는 겁이.
아, 여기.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하기 전이에요. 응?
오늘 하기 전에.
네, 여기 이렇게 볼록 나온 거, 요거.
예, 아,
여기 요쪽으로 이렇게 볼록 나온 거.
예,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응? 여기 요쪽으로 볼록 나온 거, 요거.
예, 예,
응? 요거. 그게 이제 까만 게 이제 피라고 생각하면 피가 이렇게 들어가서 동맥류가 차는 거잖아요.
예.
그럼 여기 보시면 그 까만 거 안 보이죠?
아, 예, 이제, 예, 예, 코일 덮었었네.
까만 게 안 차죠. 그죠? 예, 그러죠. 여기 이렇게 있고, 이게 있어서 이제 피가 안 차는 거죠.
요, 이제 까만 거고.
이렇게 보면 여기 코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 이렇게. 그죠? 응? 그래서 다른 데 혈관은 다 괜찮고, 하여튼 요거는 이렇게 잘 메꾼 거예요. 응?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잘 됐어요.
그러고도 꽈리 말고, 예, 뭐, 그 물관 있다 큰 하나, 근데 그거는 뭐 어떻게 해요?
그거는 뭐, 이거는 우리가 할 게 아니고, 물관? 물관이 뭐지?
예.
물관 왼쪽에 어디 뭐 하나 있다 하는 그거는
아, 물관.
11mm나 전번에 그 보니까 크던데, 그거는 놔둬도 되는가?
네, 선생님. 김성진 선생님 2398번이 전화기가 꺼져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이분 말고 뺄 수 있으세요?
그게 뭐 위에 번지면 뭐 시력이 뭐 영향을 미친다 하고 뭐 가던데, 그것도 영상 그 아가씨가 설명할 때.
그 이 선생님 근무 시간이 몇 시까지세요? 아, 6시요? 그럼 가셨나 본데? 그럼 누구한테 연락,
아니요, 그런 것까지는 특별한.